화성시가 동탄 이신도시 신교통수단인 노면전차 트램 도입을 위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채인석 화성시장의 인사말로 시작된 이번 토론회는 동탄 노면전차 효율적 추진 방안이라는 주제로 열띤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남 같은 경우에 이제 밤이나 낮이나 보시는
곽재호 한국철도기술연구원 무가선 트램 연구단장이 무가선 트램의 국내외 개발 및 도입 현황에 대해 발표한 후 김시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철도전문대학원 교수의 노면전차의 사업화 요건 분석 및 동탄 트램 추진 전략에 대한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중간이 우리가 말하는 경전철이라는 그 수송 차지하고 있는 파리 외곽 지역의 순환 형태로 열 개 라인 도심지의 이거는 부동산을
그러니까 동탄 이 신도시 같은 경우는 수용 인구만 한 삼십만 정도 되는 되게 큰 신도시인데, 이런 신도시 규모에 맞지 않게 사실 철도 서비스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토론회를 통해서 기존에 논의되었던 동탄 일, 이 도시철도 노선에 대해서 조금 더 그 효율적인 추진 방안을 마련하고 하루빨리 시민들한테 서비스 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토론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킬로미터에
이후 토론 시간에는 화성시 건설교통국 관계자, 동탄 사동 주민대표와 철도 관련 전문가들이 약 칠십 분 동안 동탄 트램의 효율적 추진 방안에 대해 토론을 벌였습니다.
삼십이 를 연결 할 수 있는 삼십오 킬로미터를 저감해서 일반 승용차지만 또 다 가능하고 운행이 가능합니다.
한편 화성시는 지난 삼월 신교통수단의 합리적 추진을 위해 동탄 트램 추진사업단을 구성한 바 있습니다. 동탄 트램 추진사업단은 신교통수단의 조속한 추진을 위해 노선, 환승시설, 주변 연계 교통방안 등 다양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